내 삶의 분별심. 내 삶의 분별심. 삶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매일 크고 작은 결정들을 내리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분별심은 우리의 삶을 이끄는 중요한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분별심은 단순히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능력을 넘어 우리의 가치관과 신념에 따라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첫째, 분별심의 역할입니다. 내 삶에서 분별심은 다양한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학업과 직장 생활에서 우리는 수많은 정보와 의견을 접하게 됩니다. 이때 분별심을 통해 우리는 어떤 정보가 신뢰할 만한지, 어떤 선택이 나에게 가장 유익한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보다 의미 있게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도 분별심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종종 갈등이나 오해를 겪게 됩니다. 이때 분별심을 발휘하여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갈등을 해결하고 더 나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나와 타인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 분별심을 기르는 과정입니다. 내 삶에서 분별심을 기르기 위해 노력해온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 다양한 관점을 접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시각에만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의견과 정보를 접함으로써 나는 보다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나는 보다 균형 잡힌 판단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둘, 비판적 사고를 기르는 것입니다. 정보를 접할 때 그 정보의 출처와 신뢰성을 검토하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분석하는 습관을 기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를 통해 나는 보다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판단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셋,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돌아보고 그것이 옳은지 더 나은 선택이 있었는지 고민하는 과정을 통해 나는 분별심을 더욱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나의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었습니다.
결론입니다. 분별심은 내 삶에서 필수적인 덕목입니다. 다양한 정보와 선택의 홍수 속에서 나는 분별심을 통해 올바른 판단을 내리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관점을 접하고 비판적 사고를 기르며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나는 보다 지혜롭고 현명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희망전도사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오늘도 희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행복입니다.